안녕하세요. 글로리아입니다. 오늘은 영화배우 캐롤 버넷이 말한 명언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. 네, 캐롤 버넷이라는 영화배우가 누군지 몰라서 저도 사진을 한번 봤는데요. 사진을 보니까 누군지 대충 알 것 같기도 하고요. 여러분도 한번 얼굴 한번 보시고 아, 이 사람이구나 라고 알면 명언이 더 마음에 와닿을 것 같아서 오늘부터 명언을 말한 사람이 누군지 살짝 사진을 띄워드리겠습니다. 네, 자, 명언을 한번 볼까요? Only I can change my life. No one can do it for me. Only I can change my life. No one can do it for me. 이렇게 두 문장이에요. 네, only I, 나만이 can change, 바꿀 수 있어. My life, 내 인생을. No one, 그 누구도 can do it, 해줄 순 없어. For me, 나를 위해서. 네, only I can change my life. No one can do it for me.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어. 그 누구도 나를 위해 그렇게 해줄 수는 없어. 이런 뜻의 명언입니다. 단어부터 한번 볼게요. 자, 첫 번째 나온 단어 only. 자, 발음할게요. Only가 아니에요. Only, only, only. Only는 뭐뭐만, 누구만, 단지 이런 뜻이 있어요. 두 번째 change, 뭐 다 아시겠지만요. 바꾸다. 뒤에 my life 해서 change my life 하면 내 인생을 바꾸다. Change your life 하면 네 인생을 바꾸다겠죠. No one. 자, 그 다음 나온 단어는 no one이에요. No one. 자, no one 대신에 nobody라고도 네, 해줄 수가 있어요. Nobody, nobody. 네, no. <laughs> 노래가 나올 뻔했습니다. Nobody, no one. 자, 똑같이 누구도 아니다 이런 뜻이요. 그 누구도 해줄 수 없다. 그 누구도 아니다 라는 부정의 뜻이 있는 단어입니다. 네. 그 다음에 뭐 단어가 없네요. 오늘은 크게 어려운 단어가 없어요. 문장이 아주 쉬운 것 같은데요. 오늘은. 네. 모닝 스페셜에 나오는 명언이 좀 어려워서 조금만 길거나 어려우면 뭐 구독자가 많지는 않지만요. 다 뭐 거의 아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, 오늘 또 포기하고 싶다. 오늘 어렵다. 못 외우겠다. 뭐 이렇게 불평, 불만이 자자한데요. 그래서 쉬운 거부터 좀 제가 골라서 할까? 여러분들의 요청을 받아서 할까? 고민을 하던 중 오늘 <laughs> 명언은 다행히도 제가 생각하기엔 좀 쉬운 거라서 그냥 그대로 하기로 했습니다. 네, 쉽죠? 다시 한번 볼게요. Only I can change my life. No one can do it for me. 네, 자, 오늘의 포인트는 딱 두 가지예요. 자, only 뒤에 사람 나오면 누구만 이런 뜻이에요. Only I니까 나만이, 너만 하면 어떡해요? Only you 노래 있죠? Only you 네, 요거는 제가 삭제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only, 내 친구만, only my friend, 우리 부모님만, only my parents, 내 부모님은, 우리 애들만 왜 이래? 그러면 only my children, only my children 이렇게 되겠죠. 네, 두 번째 포인트, no one can 동사 원형. 네, 자, no one can 동사 원형 하면 그 누구도 뭐뭐 할 수 없다라는 뜻이에요. No one 대신에 nobody로 바꿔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. 네, no one can do. 그러면 아무도 할 수 없다. 아무도, 네, 바꿀 수 없다. No one can change. 네, 아무도 갈 수 없다. No one can go. 아무도 거기 갈 수 없어. No one can go there. 네, 아무도 평생 안 죽고 살 수는 없어. 어떻게 해요? No one can live forever. 20대는 저희가 밤샐 수 있었는데요. 아, 밤새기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no one can stay up all night. 아, 또 어려운 단어 나왔네요. No one can stay up all night. 네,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. 네, 이렇게 포인트 두 개 끝났고요. 단어도 끝났어요. 자, 그러면 문장 같이 한번 읽어보고 같이 한번 외워보는 시간을 가질게요. 자, 시작. Only I can change my life. No one can do it for me. 네, 한 번 더. Only I can change my life. No one can do it for me. 네, 자, 이제 안 보고 한번 눈 감고 한번 해볼게요. Only I can do it. 아, 아니죠. <laughs> 저도 실수했습니다. 네, 뭐지? Only I can change my life. No one can do it for me. 네. Only I can change my life. No one can do it for me. 입니다. 네, 오늘의 명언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자, 내일 또 새로운 명언으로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